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희망사항TV입니다. 오늘은 좋은 글이 있어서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공유하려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아버지, 옛날에 어떻게 사셨어요? 과학기술도 없고 인터넷도 없고 컴퓨터도 없고 드론도 없고 휴대폰도 없고 카톡도 없고 페이스북도 없었고. 아버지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너희 세대가 오늘날의 인간미도 없고 품위도 없고 연민도 없고 수치심도 없고 명예도 없고 존경심도 없고 개성도 없고 사랑도 없고 겸손도 없이 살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는 안 살았지. 너희들은 우리를 늙었다고 하지만 우리는 참 축복받은 세대란다. 우리 삶이 그 증거야. 헬멧을 쓰고 자전거를 타지 않았고 방과 후에는 우리 스스로 숙제했어. 해질 때까지 들판에서 뛰놀고 페이스북이나 카톡 친구가 아니라 진짜 친구랑 놀았다. 목이 마르면 생수가 아닌 샘물을 마셨고 친구들이 사용한 잔을 함께 사용해도 아픈 적이 없었다. 빵, 과자를 많이 먹어도 비만하지도 않았고 브랜드 신발 없어도 맨발로 뛰어놀았다.
여보시오, 저기요, 저기요. 지금 사는 게 재미있습니까? 지금 꿀이 뚝뚝 떨어집니까? 뭐, 그래봤자 어디 젊은 날만 하겠어요? 싱싱하던 시절이 그립죠? 암요, 아무려면 그래도 지금 두 다리로 멀쩡히 걸어 다니고 봄날 꽃구경 다니고 만난 거 찾아다니면 당신은 큰 행운입니다. 삶의 필름을 잠시만 되돌려보면 몇 달 사이에도 주변에 황당한 일이 정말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것도 며칠 전에도 멀쩡하게 아침마다 인사 카톡 보내던 놈이 연락 두절되고요. 지그 자식들 잘 산다고 마구마구 떠벌리며 골목골목 누비며 폐지 줍던 그 영감쟁이도 요즘 모습 감췄고요. 옛날 소주 한 잔 마시다가 진보니 보수니 거품 물고 정치 얘기하던 골통 그놈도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졌죠. 산 좋다고 주말마다 건강 챙기며 이산 저산 등산 가자 조르던 절친 그놈 졸지에 심장마비로 저세상 가버렸죠. 소설 한 권 멋들어지게 써놓고 증정본 보내준다 하면서 자랑하던 후배놈 깜쪽같이 소식 끊겼고요. 당구 300 치던 어떤 짠돌이 난데없이 신장 이상이 생겨 투석하며 두문불출 괴로운 방콕 삶이고요. 빌딩 몇 채 가졌다고 어깨에 힘주던 술값 밥값 계산의 달인도 요양원 직행했죠. 이런 일이 부쩍부쩍 요즘 왜 그렇게 많이 벌어지죠? 생각해 볼수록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나와 그대에게서 일어나는 반복되는 일상의 일입니다. 돈 많다고, 땅 많다고, 잘 산다고, 못 산다고, 잘 생겨서, 못 생겨서, 뭐 이런 것과 상관없습니다.
돈 많다 아무리 자랑해도 나이 70에서 80이면 소용없고 건강하다고 자랑해도 90이면 소용없습니다. 오늘은 쫌의 유식하게 한문과 운율에 맞춰 서리 읊어보겠습니다. 유수불복해. 흐르는 물은 다시 돌아오지 않고 행운난재심. 떠도는 구름은 다시 볼 수 없네. 노인두상설. 늙은이의 머리 위에 내린 하얗게 쌓인 눈은 춘풍치불소. 봄바람이 불어와도 녹지를 않네. 춘진육일. 봄은 오고 가고 하건만 노래무것이. 늙음은 한 번 오면 갈 줄을 모르네. 춘래초자생. 봄이 오면 풀은 저절로 나건만 청춘유불주. 젊음은 붙들어도 머물지 않네. 이위에 그런 우리들의 현실이고 현장 아닌가요? 그러니까 지금같이 이빨 성할 때 맛난 건 많이 먹고 걸을 수 있을 때 열심히 다니고 눈으로 볼 수 있을 때 실컷 구경하고 귀로 들릴 때 듣고 들어야 하며 베풀 수 있을 때 남에게 베풀며 즐길 수 있을 때 마음껏 즐기는 게 최고입니다. 이것이 인생길 후반 잘 사는 방법 아닌가요? 인생이란 따지고 보면 지금같이 늦 인생을 즐기며 사는 게 최고입니다. 언젠가 못 보고 못 듣고 못 먹고 못 입고 못 걷고 내 손으로 아무것도 못할 그런 날이 올 겁니다. 오늘 즐거움을 미루지 말고 누구를 미워도 말고 부르면 번개처럼 나와줄 그 사람과 신나게 즐기세요. 우리 나이에는 정확한 내일은 없습니다. 오늘의 지금 이 순간이 인생 최고의 날입니다. 꽃이 화려한들 무슨 소용입니까? 우리는 지금도 움직여야 꽃피는 봄날이 된답니다. 이 글을 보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희망사항TV였습니다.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들 최선을 다해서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